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라움의 부종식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집합건물법상 벌금과 과태료 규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집합건물법을 위반하면 여러 불이익을 받게 됩니다. 가벼운 행정적 의무를 위반했다면 과태료를 내야 하고, 구분 소유자 간 권리 의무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법규를 위반하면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형사처벌 대상인 행위는 둘뿐입니다. 하나는 구분 소유 대상이 되는 전유부분 경계표지를 없애거나 지우는 일입니다. 모두의 권리 의무 경계선을 흐리는 행위이고 수백 수천의 분쟁의 씨앗이 되므로 아무리 확신이 강하거나 심하게 억울하더라도 절대로 시도하면 안 됩니다. 참다 참다 북받쳐 경계를 허물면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대단히 무거운 처벌을 받게 됩니다. 다음으로 형사처벌을 받는 행위는 구분 소유 현황을 파악하기 위한 평면의 측량 성과를 사실과 다르게 기재하는 일인데, 측량하고 평면도를 작성할 수 있어야 가능한 범죄라서 건축사나 측량 기술자만 저지를 수 있습니다. 이런 범죄를 신분범이라고 합니다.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500만 원 이하의 벌금이니까 꽤나 무거운 처벌에 해당하지만 보통 이 일로 처벌받을 일은 없을 겁니다. 지금까지 집합건물법상 형사처벌 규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부종식 변호사 02-3477-7006으로 연락주세요.